오랜만에 여기 다 와가지고 다 같이 와서 공개 강화 한번 할까? 여기 싹 서가지고 어? 다 같이 공개 강화로 오랜만에 카타나 십 강, 십 강으로 다 같이 다 같이 십 강 다 준비해와. 그래가지고 쫙 해가지고, 아, 지금 하나, 아, 지금 사지 마세요. 일단 십 강으로 싹 준비해가지고 십 강으로 쫙 깔려가지고 이제 다 같이 한번 사회적 거리두기 사, 사 단계라고. 아, 닥쳐요. 헛소리 하지 말고. 씨. 가장 고강 띄우신 분께, 여러분 이렇게 합시다. 고강 띄우신 분께 드리는 건데, 이거 무슨 뭐 제일 고강이 십일 강 십이 강에서 끝나면 이게 재미없잖아. 십삼 정도 나오면은 어 천만 원 드리고, 그냥 십일, 십이에서 끝나면은 그냥 오백만 원 드리겠습니다. 어, 그렇게 할게요. 십오 강 뛰었다! 이천만 원 드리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일단 한번 재밌게 한번 놀아보죠. 자, 준비된 사수로부터 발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른쪽부터 갈게요. 제가 들어가서 거거 칠 거니까 거거 치면 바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갑니다. 가자! 자, 첫 번째부터 동시에 가면 안 돼. 첫 번째 탈락! 자, 두 번째 바로 갑니다. 바로바로 해주세요. 거거야 돼. 바로 못하면은 그냥 탈락시킬게요. 어, 제대로 거거 칠 건데 빨리 안 하면은 탈락시킵니다. 두 번째 탈락! 자, 세 번째 바로 세 번째 탈락! 네 번째 갑니다. 네 번째 오, 대기. 아, 미친놈아! 야, 이 새끼야! 대기해야지! 야, 왜 그래! 가만, 야, 이 미친! 이 미친 새끼인데? 뭐한 놈이지? 자, 일단 대기요. 십이 강 일단 가자. 일단 고강이에요. 일단 대기요. 오케이, 탈락! 다음 탈락! 야, 이거 띄우기 힘든데 저거 십이를 바로 띄우다니 저거 대단한데? 오케이, 탈락한 사람도 그냥 일단 가만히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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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빼지 말고 얘들아. 어, 탈락! 자, 그 다음 바로바로 탈락! <laughs> 자, 갑니다. 야, 얘들아, 십일도 못 띄우면 어떡하냐? 어? 탈락! 탈락! 다음! 야, 좀 뛰어라. 좀, 야, 좀 경쟁 좀 되게. 탈락! 자, 다음! 복구 안 돼요. 어차피 누가 뜬지 다 알고 있어요. 앞에 다시 뛰어도 의미 없습니다. 탈락! 갑니다.
야, 얘 하얀색 띠, 띠 눌러놨어. 야, 누가 하얀색 띠, 띠, 띠 가지고 오래. 뒤질래? 자, 끝마기 바로 갑니다. 은, 은퇴 뭐야? 어, 누가 사기치래, 이씨. 탈락! 바로바로 가는 거예요, 우리는. 탈락! 야, 근데 이거 십일도 못 띄우네? 오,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여기비 기억하세요. 갑니다. 갑니다. 탈락! 빠꾸감 누님! 뭐야, 이건? 뭘 끼, 야, 뭐 올린 거야? 야, 뭐해? 너니? 어? 어? 이걸 왜 병, 이걸 왜 질러? 어. 버그라고? 아, 그래? 아, 그렇네? 아, 뭐야? 어? 카타나라고? 그런데? 카타나인데? 뭐지, 이거? 몰라, 이거 버그네? 뭐 족버그가 있네? 오케이, 오케이. 너 대기. 자, 베니마로 바로 갑니다. 가시죠. 자, 오래된 카타나! 탈락! 다 밴드지. 너 은퇴 뭐야? 이것들이 진짜 은퇴를 왜 가져오는 거야? 너네 은퇴 왜 가져와? 아이씨, 이마 이 새끼 은퇴인데. 일단 통과. 대기. 너도 은퇴. 야, 이것들이 아주 그냥, 씨. 이것들이 십일 강 도전해봐 실패하면 얻는 그 약간의, 약간의 강화 버프예요. 어, 탈락. 자, 고양이 바로. 오케이, 대기. 고양이 대기. 십일 강 탈락. 자, 이제 몇 명 안 남았, 네 명 남았네. 야, 근데 십일 강 몇 명 떴냐? 몇 명 안 떴지? 네 명, 네 명 떴나? 어, 이렇게 힘든 거였어? 오케이, 대기. 오케이, 드레니. 오케이, 가자. 오케이, 너 대기. 지금껏 이거 하는 거에서 했어야 되는 거라서 탈락. 자, 그러면 역순으로 가겠습니다. 자, 드레니부터 십일 강, 십이 강입니다. 십이 강 뜨면 아까 그 십이 강 뜬 사람이랑 최종 결승 갑니다. 오! 자, 잠시 후에 최종 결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신병 있는데 바로 갑니다. 십이 강! 설마? 아, 아쉽네. 탈락. 자, 그 다음 누구였죠? 고양이 아까 떴었죠. 고양이 바로 갑니다. 고양이 최종 결승에 갈 수 있을지 십이 강을 통과해야 됩니다. 오! 이렇게 되면 결승전 일단 세 명이 올라가 있습니다. 오케이, 대기. 자, 밴드치가 아까 떴었죠. 바로 갑니다. 십이 강. 아, 탈락. 아, 얘 뜬 거 맞다. 얘 그 이미지 버그. 어, 오케이, 바로 갑니다. 어, 된 거야?
<laughs> 감칠맛 지리네. 탈락! 바로 갑니다. 감칠맛 지리네 저거 씨발. 저 이미지 버그. 가자! 탈락! 자, 탈락! 자, 이렇게 되면 끝났죠? 자, 이제부터 결승입니다. 결승 세 명 최종 결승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레니부터. 오케이, 가시죠. 십삼 강 도전입니다. 최종 결승이에요. 과연 십삼 강을 띄울 수 있을지. 십삼 강을 만약에 띄운다면, 십삼 강을 우승한다면 제가 얼마 드린다? 이천만 원 드린다 그랬죠 아까. 맞죠? 어! 이걸 띄... 오케이, 일단 대기. 아직 몰라요. 선열 고양이 십삼 강 뛰어서 다시 한번 결승에 할 수 있을지. 십오가 이천이나 했어? 아 그래? 그럼 좀 이따가 계산 다시 얘기 드릴게요. 아! 아, 이렇게 아쉽게. 자, 한 명 남아있습니다. 마지막 한 명이 십삼 강 뛰어야지만 최종에서 한 번 더 갈 수 있는 거고, 아니라면 십삼 강이 우승하게 됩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바로 갑니다. 가시죠. 십삼 강화. 자, 이렇게 되면은 십삼 강이 우승하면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그럼 얼마였죠? 제 상금 십이 강까지 오백이고 십삼이 천이었고 그리고 십오가 십오가 이천이었지. 자, 십삼입니다. 천만 원인데 그런데 혼자 남았습니다. 여기서 갑니다. 여기서 개씨 쫄보처럼 멈추고 천만 원을 가져가실 건지, 아니면 한 번 더 도전을 해서 천오백만 원을 가져갈 것일 건지. 천오백만 원? 오케이. 바로 출발합니다. 십사 강화 천오백만 원. 과연 아우! 이렇게 되면은 아무도 상금을 가져가지 못하면서 너무 행복하네요. 아이고, 재밌게 놀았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돈이 하나도 안 나갔어요.
이런 니김에.
잘 놀다 갑니다. <laughs> 아이고, 돈이 하나도 안 나갔네. <laughs> 아, 이렇게 재밌는 일이 있었다니. 다음에 또 해야지. <laughs> 알았어. 이 상금을 잠시 후에 다른 이벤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이거 나도 한번 해볼까? 나는 몇 가지 띄울 수 있는지? 도전! 저도 십부터 시작 한번 해볼게요. 나는, 저는 몇 가지 띄울 수 있을지. 저의 강화 잘하는 캐릭으로 올게요. 강화의 대표주자 십오 강과 십사 강을 가지고 있는 역대급 전설 레전드를 찍은 legend of legend, 저의 검제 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본무기 십오 강이고요.
이라고 해요.
보조무기 십사 강이에요. 이런 캐릭 없습니다. Legend of legend 캐릭으로 할게요. 십일 강은 뭐 간단하죠, 여러분들. 바로 갑니다. 가시죠.
십일 강은 일단 간단하고 여러분들 이거는 당연했고요. 십이 강 또한 당연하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이 강화! 정의는 승리한다! 갑니다. 아, 씨!